안녕하세요. 엄마 밥상입니다. 오늘은 농장에 나와봤습니다. 열무가 밭에 심어놓은 게 자라서 열무김치를 담그려고 합니다. 열무를 뽑아서 다듬어 갖고 재료에서 오겠습니다. 이것도 열무도 여러 종류지. 여름용이 있고 또 하우스용이 있고. 왜 햇볕을 더 보지? 저기 하우스는 그냥 뜨거운 열기에 저거 하지만 이건 노지 거는 햇볕을 많이 보고 자라지.
이거 안 드세요? 아, 다듬어 주세요.
그리고 바로 뽑아서 하니까 맛있지.
네.
시장에서 사다 하는 거는 하루나 이틀, 이틀 정도는, 최소 이틀 정도는 묵지.
어, 녹아요?
그러니까는 그, 어?
녹아요?
그 수분이 날아가잖아.
수분이 날라가. 아.
열무를 이렇게 살살 씻어야 돼. 그리고 송화가루가 있어서.
열무를 한 시간 정도 절인 겁니다. 삼십 분 있다가 한번 뒤집어 주고요. 그리고 또 한 삼십 분 있다가 헹궈 주시면 되는 거예요. 시중에서 판매하는 열무가 한 세 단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일산 열무를 한 세 단 정도 되는 거예요. 그 양파 세 개를 썰어 놓으시면 돼요. 한 단에 한, 하나 정도? 파는 뿌리 쪽을 이렇게 어슷썰기로 하면 돼요. 파 잎은 한 삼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어 주시면 되고요. 파는 어른 주먹으로 저기로 한 두 줌 정도 놓았어요.
고춧가루는 종이컵으로 한 세 컵 정도 들어갔고요. 양파청이에요. 양파청이 없으시면 매실청으로 넣으셔도 돼요. 두 컵, 종이컵으로 두 컵 넣고요. 액젓은 한 컵, 조미료는 반 티스푼이요. 열무김치는 저기 많이 들어가요. 설탕이 다른 김치보다 많이 들어가요. 이게 알싸한 맛이 있기 때문에 다른 김치보다 좀 설탕이 넉넉히 들어가요. 밥수저로 한 다섯 스푼 정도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요거 밥, 찬밥을 끓여서 갈아왔어요. 요거 반 컵 정도, 반 그릇 정도, 반 공기. 마늘은 종이컵으로 두 컵 정도 넣으시면 돼요. 그리고 만, 요거는 열무는 연하기 때문에요. 살살살살 버무려 주셔야 돼요.
완비 칠냄새 난다.
아, 요거를 많이 치대면요, 저 풋내가 나요. 열무김치에서. 그 파란 얼갈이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살살 버무려 주셔야 돼요. 그리고 열무김치는 짜면은 써요. 그래 다, 요거는 심심하게 담그셔요. 열무김치는.
이렇게 살살살 털으시면 돼요. 그러면 양념도 고루고루 버무려지고요. 절여질 때 소금을 넣고 액젓을 넣기 때문에 소금 간은 더 이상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김치를 담으실 때, 통에다 담으실 때 틈이 없이 꼭꼭 눌러주세요. 그래야 나중에 김치가 맛있어요. 열무김치를 완성했습니다. 한 요즘은, 요즘 날씨에는 실온에서 한 이틀 정도 저거 하면 숙성이 잘 될 거예요. 그때 이제 냉장고에 보관하고 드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